안녕하십니까. 택트레이서 전철우 대표입니다. 택트레이서는 2015년 4월 법인 설립되어 줄곧 RFID 기반 물류재고 자동인식 솔루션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 안산시의 본사 및 연구생산시설 거점을 두고 있으며 연구개발에 있어 국내 최고 수준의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는 벤처 인증 업체이기도 합니다. 안산시와 경기 테크노파크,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공동 추진하는 총 사업비 12억 원 규모의 2018년 지역 소프트웨어 융합 제품 상용화 지원 사업을 수행 중에 있으며, 현재 안산시 소재 도서관을 비롯한 공공기관 및 기업 창고 관리에 우선 적용 대상으로 검토 중에 있습니다. 택트레이서의 주력 제품인 드래곤플라이는 자율주행 기반의 RFID 자동 재고 관리 솔루션입니다. 단 한 기의 장비만으로 100평이든 1000평이든 면적과 무관하게 전체 창고의 재고 정보 및 위치 정보를 빠짐없이 스캐닝하고 수집된 재고 정보를 서버로 자동 전송하여 재고의 가시성과 투명성을 완벽히 보장합니다. 특히 이맵 레이아웃 자동 빌딩 기술을 적용하여 창고 내 선반 등의 설치물에 3D로 자동 모델링하고 재고의 위치를 3D로 표현하는 기술은 드래곤플라이 기술의 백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재고관리 부실로 인한 글로벌 기업 손실이 1,000조 원에 달하지만 마땅한 대안 기술이 없어 기업들은 이러한 손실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는 실정입니다. 택트레이서의 드래곤플라이는 재고관리의 글로벌 킬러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전력 투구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